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여러분, 토트넘이 FA컵에서 진짜 졸전 끝에 주전 선수들을 대거 교체하며 역전승을 거두었죠. 이게 이제 토트넘에서 은돔벨레와 알리의 마지막 경기가 아니었을까요? 손흥민 선수가 부상으로 명단에서 제외되고 케인과 모우라를 비롯한 많은 선수들이 모어캠과의 경기에 선발 출전하지 않았고 기회를 받지 못하고 있던 후보 선수들이 대거 출전했지만 3부 리그 팀을 상대로 아주 졸전을 펼친 토트넘이었죠. 결국 1대0으로 지던 69분에 케인과 모우라, 스킵을 투입하며 콘테가 판세를 뒤집으려 했고 윙크스의 동점골과 모우라의 역전골, 케인의 쐐기골에 힘입어서 모어캠을 3대1로 잡아내고 FA컵 32강에 토트넘이 진출을 했습니다. 사실 3부 리그 팀과의 경기이기 때문에 토트넘의 로테이션 자원들이 모어캠과의 경기를 쉽게 잡아내야 토트넘의 주전 선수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토트넘은 현재 손흥민과 레길론 선수가 부상 아웃되어 있는 상황에서 케인과 모우라, 스킵, 에메르송까지 투입하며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완벽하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콘테 감독이 카라바오컵 준결승 1차전이었던 첼시전에 전술적으로 완패를 당하며 1월 13일 치러질 2차전에서 칼을 갈고 있겠죠. 하지만 첼시와의 2차전을 앞두고 있는 토트넘이 3부 리그 팀인 모어캠과의 경기에서 보여준 경기력은 진짜 완전 꽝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겨울 이적 시장이 열렸죠. 손흥민과 케인 그리고 모우라가 빠지면 빈곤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공격수의 영입이 먼저일지, 아니면 스타병에 걸려있는 탕기 은돔벨레와 여전히 폼을 못 끌어올리고 있는 델레 알리가 먼저 토트넘에서 나가게 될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트넘이 어찌됐건 FA컵에서 탈락하지 않고 32강에 진출하게 되어 정말 다행인데요. 우선 영입 관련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토트넘과 많은 선수가 링크되어 있지만 아다마 트라오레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 아다마 트라오레는 황희찬 선수의 소속팀 울브스의 공격수이죠. EPL top class의 돌파 능력은 보여주지만 확실한 마무리 능력은 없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에메르송 로얄이 삽질을 하고 있는 오른쪽 윙백으로 아다마 트라오레를 전향해서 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죠. 조지 바니스터에 따르면 토트넘이 겨울 이적 시장에 최소 2명을 데려올 것이라고 자신한다 라고 자신의 SNS 계정에 글을 올렸습니다. 아다마, 케시에, 두산 블라호비치 등등 많은 선수들이 토트넘과 링크가 되고 있는 게 사실이죠. 하지만 이 중에는 토트넘으로 올 확률이 가장 높은 선수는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가 맞습니다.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으로 올 뻔하다가 결국 마지막에 계약서를 못 썼다라는 이야기가 들렸던 트라오레니깐요.
그리고 AC 밀란의 미드필더 케시에와의 링크가 강하게 뜨고 있는 토트넘이고, 바니스터에 따르면 케시에와의 딜은 완료되었으며 이적료는 형식적일 것이다 라고 전했죠. 케시에는 이제 돌아오는 여름 이적시장에는 AC 밀란과의 계약이 만료되기 때문에 여름에 이적료 없이 올 것이냐 아니면 겨울에 한 푼이라도 받고 올 것이냐 AC 밀란의 선택에 달렸겠지만 형식적인 이적료만 이제 남았다고 하니 진짜 트라오레와 케시에가 올 것인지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은데요. 손흥민과 케인 그리고 모우라가 빠지면 빈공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토트넘의 공격수 영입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탕기 은돔벨레와 델레알리의 판매가 먼저일까요? 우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은돔벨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돔벨레가 토트넘으로 이적하기 전 올림피크 리옹에서 보여줬던 활약은 축신 느낌이었습니다. 다들 바르샤를 뿌리치고 토트넘으로 왔다, 클럽 레코드를 경신하며 왔던 은돔벨레이기 때문에 기대가 굉장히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토트넘에서 은돔벨레는 자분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어캠과의 FA컵 64강 경기에서는 팀이 지고 있는 상황에서 혼자 걸어 나왔죠. 같이 교체되던 브리안 힐은 저 멀리 반대편에서 뛰어나왔고 델레 알리는 터치라인 밖으로 스스로 아웃했지만 은돔벨레는 혼자 묵묵히 걸어나왔고 팀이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료 선수들이 빨리 나가라고 했었죠. 은돔벨레는 3부 리그와의 경기에서 경기 내용도 좋지 않았을 뿐더러 이런 어이없는 행동들 때문에 경기장 관중들에게 진짜 심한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은돔벨레의 아웃 장면을 직캠으로 찍어주신 분들이 꽤 있으신데요. 진짜 그 장면을 보면 영어로 엄청난 욕설을 퍼붓습니다. 아무튼 이런 은돔벨레에 대해 앨러스리드 골드 기자는 경기 후 평점 무려 3점을 주었죠. 그냥 한 게 없다는 건데요. 골드 기자는 뭔가 해보려고 노력했지만 3부 리그 21위 팀을 상대로 우위를 점했어야 했다. 그는 기량이 저조했고 교체될 때 야유를 받았다. 동료들이 빠르게 나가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천천히 그라운드를 나갔고 브리안 힐과 델레 알리와는 대비되는 모습이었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경기를 뛸 때나 경기에서 교체될 때 은돔벨레가 보여줬던 모습은 프로답지 못한 모습이었고 당연히 콘테 감독의 마음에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급을 몇 억씩 받고 경기하는 프로 선수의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죠. 조기축구에서 선출 선수가 개인기 치다가 뺏기고 투정 부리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FA컵에서는. 아무튼 이제 은돔벨레와 토트넘의 동행이 곧 끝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델레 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콘테 감독의 아래에서 많은 연습량으로 이전의 폼을 끌어올리려고 했던 델레 알리는 너무 느려졌고 경기에서 이렇다 할 활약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잉글랜드의 미래 델레 알리가 처참히 망가졌다고 보이는데요. 델레 알리도 은돔벨레와 함께 이번 겨울 이적시장 아마도 토트넘에서 이적하거나 알리 같은 경우는 잉글랜드 프리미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임대를 통해 폼을 끌어올리는 방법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 둘은 윙크스와 같이 반등하지 못했고 더 이상 토트넘의 콘테 감독 아래에서는 기회를 얻지 못할 것이라는 게 저희 미리내 라이브의 사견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콘테가 은돔벨레와 알리를 파는 게 우선일까요? 아니면 아다마나 케시에의 영입이 우선일까요? 선수를 사고 파는 과정 자체가 클럽과 클럽과의 계약 관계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날지는 저희도 정확히 장담을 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누가 먼저 오고 누가 먼저 떠날 것인지 한번 예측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공격수 부문에서만 얘기를 드렸는데요. 토트넘의 문제가 지금 공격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선수단 전반에 걸쳐 변화가 필요한 상황은 맞습니다. 다른 강팀들에 비해 스쿼드가 약하다고 평가를 해도 될 만한 것 같아요. 레비와 파라티치 그리고 콘테 감독 사이에 무언가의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콘테가 토트넘에 왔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리고 열흘 정도 지난 이 시점에 토트넘의 영입과 선수 판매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과연 저희가 예측한 선수들이 토트넘에 올 것인지, 온다면 손흥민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선수들을 영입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과연 어느 시점에 돌아올 것인지 정확하진 않지만 아마도 이번 주 목요일이죠. 1월 13일 첼시와의 경기에서는 아마도 못 나올 것이고 연이어 아스널, 레스터, 첼시를 리그에서 연달아 만나게 되는데 이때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손흥민 선수에 대한 소식 추가로 입수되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